네, 함께 보실 말씀 민수기서 8장 5절에서 13절. 네, 함께 교독하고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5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그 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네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함께 읽습니다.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네, 그대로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으신 민수기 8장 5절에서 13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레위인의 봉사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레위인의 봉사 규례. 레위인에 관련된 규례는 우리가 앞에서 민수기 3장 4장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성막을 완성하고 성막에 봉사할 레위인들을 하나님께 구별하시는 그런 규례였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데요. 이 레위인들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정결 의식이 있습니다. 오늘 순서를 보니까요. 모세가 속죄물을 뿌리고 그리고 온몸의 털을 다 밀게 한다. 그 다음에 의복을 빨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를 하나님께 드리게 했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이스라엘 자손이 레위인에게 안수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레위인에게 안수해서 구별했다. 자, 이스라엘 자손이 레위인에게 안수를 했다. 자, 이것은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각 지파의 족장들이죠. 각 지파의 족장들이 그 전가하는 방식을 취한 것입니다. 전가 방식. 여러분들 희생제사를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속죄 제사를 드릴 때에 흠없는 수컷 양을 잡아가지고 잡기 전에 거기다 안수하죠.
자기 죄를 전가합니다. 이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족장들이 레위인에게 안수함으로 자신의 어떤 책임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전가해서 책임과 의무를 전가하는 방식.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우리 이제 항존직으로 제가 확장시켜서 말씀드렸는데, 이 항존직들 또 이제 목회자, 그 다음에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그래서 이제 투표 방식으로 또 이제 온 교회의 서약 방식으로 그렇게 서약을 통해서 인정하는 방식으로 취하고 있는데요. 구약 성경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안수를 하는 방식으로 전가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책무에 대해서 전가를 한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레위인의 봉사 규례. 자, 첫 번째로 정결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들을 따로 구별해서 정결하게 하셨다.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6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아멘. 레위인을 따로 불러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막의 봉사, 교회를 봉사할 사람들을 따로 불러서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교회의 직분자들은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 직분자들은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해야 된다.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구약의 광야교회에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그렇게 해서 이제 그들을 특별히 그들을 선택을 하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 출애굽기 18장 21절. 그 다음에 사도행전 6장 3절 일곱 집사의 자격 조건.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에 칭찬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쉬운 게 아니죠. 쉬운 게 아닙니다. 이 사람. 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교회 앞에서 이렇게 정결한 사람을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교회군으로 세우셨습니다. 자, 정결케 된다고 하는 것은 역시 신앙과 인격과 삶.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이제 왜 이방인은 안 쳐요. 이방인은 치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그 근본적으로 자기중심성, 이기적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신앙인들. 이 사람들을 딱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신앙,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신앙이 그 사람의 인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말씀이 얼마만큼 말씀에 대한 깨달음의 깊이와 넓이가 있어서 그 인격에 잘 녹아들어서 그것이 발현되는가, 이걸 보는 것입니다. 신앙과 인격과 그것이 이제 또 삶으로 나타나죠. 이 세 가지를 보는 것이죠. 자, 이 세 가지 신앙과 인격과 삶이라고 하는 것은 평상시의 예배의 삶과 기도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는, 하나님 동행하지 않고는 신앙과 인격과 삶이 나아질 수가 없죠. 정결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 21절. 자, 큰 그릇과 큰 그릇이 있고 금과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또 귀 쓰는 그릇이 있고 천이 쓰는 그릇이 있나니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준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선한 일에 쓰실 줄로 믿습니다. 관건은 뭐냐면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릇이 더러우면은 아무리 금그릇이라 할지라도 바로 음식을 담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씻어야 돼요. 깨끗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정결한 게 중요한 것입니다. 잠언서 22장 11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이 정결한 사람은 입술에 덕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임금의 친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결함, 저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정결한 그릇으로 준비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결하게. 예. 레위인의 봉사규례 첫 번째가 뭐였냐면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라, 이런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레위인의 봉사규례 두 번째, 속죄케 하라. 속죄케 하라, 이런 얘기죠. 자, 8절 같이 읽겠습니다. 8절 시작. 또 그들에게 숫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에 너는 또 숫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물로 가져오고. 아멘. 속죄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레위인들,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쓰시는 이 사람들은 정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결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들이 예수님의 피로 정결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래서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피로 정결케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쓰시기에 합당한 여러 가지 조건을 갖췄어요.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이런 사람을 선택해서 일꾼으로 삼습니다. 직분자를 세워요. 장로, 권사, 그리고 안수집사 이렇게 세웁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또 하나님의 일을 하고 교회를 할 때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더욱더 회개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늘 자기 피로 씻고. 그래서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은 못해요. 못하는데 특별히 이제 우리 장로님들 네 분이 이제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이제 대표기도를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제 대표기도 있는 날, 특별히 그런 날은 새벽 예배부터 해가지고 특별히 기도, 그 한 주간을 기도로 잘 준비되고 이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안 그러면 안 세워야 돼.
안 세워야 돼요. 저희 집사람, 저희 아내 그 교회 목사님께서요, 거기에 이제 개척하셔가지고, 개척하셔서 30년 이상 키우신 분인데, 안 세워버려요. 성가대도 쓰지 마. 그래버려요. 주일날 새벽 예배 못 나오면 성가대 쓰지 말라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와, 야, 세다, 세, 진짜. 당신이 개척하시고 키우셨으니까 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표기도 아무나 안 시켜요. 특별히 잘 그 한 주간 특별히 뭐 장로님이라 할지라도 안수집사님 할지라도 그 한 주간 잘 새벽 예배 준비하시고 새벽 예배 주일날 새벽 예배 하려고 하시고 이렇게 준비 안 되면 안 세워버려요. 딱 써있는데 이름 써있는데 바꿔버려요. 그 자리에서 그냥. 그래서 와, 그러니까 이제 와, 정말 세다. 예. 근데 그게 맞아요. 지금 이게 그게 맞습니다. 그게 여러분들 대제사장들이 흠이 있으면은 죽었습니다. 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다가 그 즉시 거기 즉사해버렸어요. 자, 아론의 두 아들 우리가 봤죠. 예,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딱 담아가지고 예, 그 뭡니까? 향불을 피우다가 그 자리에 죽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홉니와 비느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하나님께 바로 준비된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만 말씀드렸듯이 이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 잘 양날의 칼 같은 것이 되어서 잘 감당하면 복이 되는데 이것이 제대로 못하면 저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저주. 그래서 장로님들 장로 임직하고 안수집사님, 권사님 임직할 때 막 아무나 덜컹덜컹 세우면 안 돼요. 그분한테 안 좋아. 그분한테. 교회한테 안 좋고 다 안 좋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걸 너무 많이 봐요. 그냥 교회. 그냥 덜컹덜컹 너무나 막 좀 쉽게 쉽게 세운단 말이에요. 예. 저기 뭐냐, 저 시골에 있을 때 또 우리 시찰교회에서 아니 이제 권사님이신데 <laughs> 교회에서 좀 뭔가 섭섭하셨나 봐요. 그냥 권사님이셔요, 이분이. 섭섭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천주교로 옮겨버렸어요. 천주교로, 성당으로. 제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평신도로서의 자격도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의 수준이. 집사는 말할 것도 없고 평신도 정도의 의식 수준도 안 되는 거예요. 성경 지식도 없고 말씀도 없고 신앙도 안 돼. 그런데 그냥 얽혀가지고 그냥 이렇게 같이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권사하라고 해서 권사시켰는데, 예, 천주교로 가셨어요. 천주교로. 이게 참 이런 일이 벌어져요. 예. 여기서 엘리 제사장 얘기를 좀 잠깐 나누면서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얼마만큼 이 직분자에 대한 기준, 목사는 말할 것도 없고 장로님 그리고 이제 안수집사님, 권사님 이제 이렇게 직분자의 기준이 얼마나 높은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래서 엘리 제사장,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겁니다. 특히 목사님들 얘기를 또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자녀를 보면은 그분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 속담에 한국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다. 이 자식을 보면은, 그래서 사명을 잘 감당하신 목사님이라든지 사명을 잘 감당한 장로님, 이렇게 이제 그 직분자들 자녀들과 잘 돼요. 축복받습니다. 이 자녀를 딱 보면은요, 거기를 알 수 있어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제 죽음을 당하는데, 그러면 이제 엘리 제사장이, 엘리 제사장 잘했는데 이놈들이 잘못해서 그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나온다는 것은 엘리 제사장부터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언약궤를 뺏겼을 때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와가지고 언약궤를 들고 나갔는데 뺏겨버렸어요. 패하고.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습니다. 이 소식을 딱 듣는 순간 엘리 제사장이 뒤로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졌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 18절 말씀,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졌다. 그러니까 그의 죽음의 장면과 그 아들들을 봤을 때 엘리 제사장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전서 3장 4절에서 감독과 집사의 자격이 나옵니다. 이거라고 하면 그 중에 하나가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케 하는 자라야 할지니. 그죠? 집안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혼해도 아웃. 우리 합동측에서 목사님 이혼하시면은요, 면직됩니다. 면직. 또 여러 가지 또 뒤로 또 이렇게 또 조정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리고 자녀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직분자를 세울 때 얼마만큼 잘 잡아야 되는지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레위인의 봉사규례. 첫 번째가 교회 직분자는 몸과 마음이 정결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먼저 예수님의 피로 속죄돼야 된다. 교회를 하기 전에 먼저 경건하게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특별히 교회를 진행할 때 특별히 직분자들 더 많이 경건하고 회개하고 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 계시지만 주님 앞에 더욱더 정결한 그릇으로 준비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레위인의 봉사규례 세 번째로 그런 다음에 봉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봉사하게 했다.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 드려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특별히 이런 하나님의 일꾼들은 이렇게 죄사함을 받는, 죄사함을 받은 성도 이들이 일꾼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특별히 더욱더 각별하게 경건에 힘쓰고 그리고 회개에 힘쓰고 그렇게 해서 겸손하게 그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지 않으면 오히려 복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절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더욱더 충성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충성되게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여러분들 포도원 품꾼 비유 한번 말씀드렸죠. 예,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포도원 품꾼 비유 3시, 6시, 그 다음에 9시, 11시, 11시 품꾼. 그래서 이제 6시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찍부터 우리가 저도 이제 막노동 아르바이트를 가끔 했었어요. 용돈 좀 딸리면 며칠 쫙 하고 나면은 몇십만 원 딱 들어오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경험들 몇 번 있는데, 예, 군대 제대하고, 자, 그러니까 이제 보통 8시, 7시 시작하죠. 일찍 시작합니다. 일찍 시작하죠. 근데 이제 9시에 나가니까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3시 품꾼. 9시에 나가니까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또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또 이제 그 다음에 6시, 정오에 정오, 12시에 나가니까 또 사람들이 일하자고 돌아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자리가 없어서. 그 사람들 또 불러가지고 똑같은 품삯을 주면서 일을 시켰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9시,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에 갔더니 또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또 데리고 와서 똑같이 일을 시킵니다. 이 사람 3시간밖에 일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제 11시 품꾼이에요. 오후 5시에 갔더니 또 있다는 거예요. 6시까지인데 1시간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면서 1시간만 일해도 똑같은 보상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침부터 새벽부터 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뭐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 이런 말씀이 나온단 말이죠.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이 3시 품꾼이 이제 유대인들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성경을 하나님께 기록하게 하셨어요. 아브라함 자손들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그 얼마나 충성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 순교당하면서, 그죠? 그리고 사도 바울을 봐도 그렇고요. 초대교회가 얼마나 충성스럽게 섬겼냔 말이에요. 복음이 퍼지고 그렇게 이제 충성스럽게 성경을 기록했고 하나님께 쓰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시 품꾼, 9시 품꾼은 이제 6시는 유럽으로 보는 것이고요. 9시는 미국으로 보는 것입니다. 야벳 족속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교를 거의 완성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11시 품꾼이 이제 한국으로 보는 거예요. 한국으로. 제가 여기 오면서부터 대전제일교회 부임해 오면서부터 계속 드렸던 말씀이에요. 한국이다. 마지막 때 한국이다. 계속 한국 얘기만 나와요, 지금.
이거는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성경적 근거를 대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한국인가? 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한국을 들어 쓰시는가? 이게 이스라엘과 한국이요, 셈족이에요, 셈족. 둘이 형제예요, 형제. 이제 마지막 초림은 이스라엘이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재림은 한국이 담당하는 거예요. 그 근거가 너무나 많아서. 예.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정말 충성스럽게 이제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우리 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 준비가 돼야 돼요. 이제 한국의 목사들, 한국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자, 레위인의 봉사 규례는 그것이었다. 교회 직분자들은 특별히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이들은 특별히 예수님의 피로 속죄, 깨끗하게 씻김 받아야 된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일꾼이 되어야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기준에 누가 다 맞출 수 있나요? 근데 이것이 성경, 구약 성경의 얘기고 뭐 다 마찬가지예요. 광야 교회에서도 그랬고 초대교회에서도 그랬고 그 다음에 디모데 후서에서도 마찬가지고 계속 직분자를 얘기할 때 이렇게 엄격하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잘 보고 여기에 잘 맞추고 그리고 또 이제 직분자들로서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우리 교회를 또 직분자 세울 때 잘 세워야 됩니다. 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대전제일교회가 마지막 때 정말 하나님께 11시 품꾼의 사역 충성스럽게 감당해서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복된 교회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